あ。
사이하라군, 마침 물어보고 싶은 게... 라고 말하며 내가 문을 연 순간이었다.
モノクマの登場です。
찾는 유감 나였습니다.
しょぼーん。
음, 젊은 여성에게 비명을 듣게 된다는 건 그 나름대로 마음의 데미지를 입네.
ふむ。
하지만 기분 좋은 데미지다.
ああ、もう。
무슨 말이야?
あのね。
아, 드디어 연구교실이 개방되어서 내게 알려주려고 말이야.
え？
어, 그건 초고교급 연구교실이라는 거 말이지? 분명 열여섯 명 재능에 맞춘 교실이 있다고.
そうそう。
그래, 그래. 드디어 준비가 끝나서 언제든 들어갈 수 있게 되었으니까.
ワクワク、ドキドキ。
자, 자, 초고교급 피아니스트의 연구교실에서 어서 살인 멜로디를 작곡하자.
っ
やめてよ。
살인 멜로디? 뭐? 무슨 말을 하는 거야?
ていうかさ。
그나저나 모처럼이니까 조금 들어가서 차 한 잔만 마셔도 될까?
ああ、も う。
당연히 안 되지. 곰주제. 나는 힘껏 문을 닫아 모노쿠마를 내쫓았다.
ああ。
짜증나는 녀석이야.
もう。
그, 끈질기네.
もう。
정말 작작 좀 해. 끈질기다니까.
あ。
아, 미안. 다시 나가는 게 좋을까?
あ。
아, 사이하라군. 미안. 지금 건 아무것도 아니야.
えっと。
오히려 사이하라 군에게 할 말이 있어. 이야기했던 계획에서 뭔가 준비해둘 건 없을까 생각해서 말이야.
えっと。
어, 나도 그 건으로 왔어. 어떻게 도서관을 감시할지 설명하려고 말이야.
え？
도서관 안에 숨어서 감시하는 거 아니야?
うー ん。
그렇게 하면 주모자가 왔을 때 발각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금 떨어져서 감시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
うーん。
게다가 주모자의 정체를 폭로한 뒤에 모두들, 모두를 설득할 수 있을 만한 결정적인 증거도 필요해. 그래서 도서관에 카메라를 설치하는 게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
えっと。
뭐? 카메라를?
うん。
건물 일 층에 있는 창고에서 카메라와 방범 센서를 찾아냈어. 그 두 개를 조합하고 개조해서 자동으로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해 촬영하는 카메라를 만드는 거야. 와, 천재인데? 그걸 도서관에 장치해두면 주모자의 결정적인 증거를 얻을 수 있을 테고, 우리는 조금 떨어진 곳에서 감시할 수 있을 테니, 우리는 조금 떨어진 곳에서 감시할 수 있을 테니 타깃으로 발각될 가능성도 적어져.
へえ。
조, 좋은 생각이, 생각인 것 같긴 한데 카메라 개조는 할 수 있는 거야?
それは。
물론 나는 못하지.
그래서 이루마 씨에게 부탁해보려고 해. 초고교급 발명가인 그녀에게 협력을 구하는 거야.
うんうん。
아, 그렇구나.
でも。
하지만 그녀는 성격이 어려운 사람이라 나 혼자만으론 말을 걸기가 힘들어서.
そうだね。
그런 거라면 나도 갈게. 함께 부탁해보자.
えっと。
조금 전 이루마 씨가 식당에 가는 모습이 보였으니까 아마 아직 있지 않을까 하는데.
いいかな。
다만 계획에 대해선 이야기하지 않도록 하자. 그녀가 그것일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녀가 그것이라. 이루마 씨가 주모자일 가능성? 음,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생각되진 않는데.
うん。
알겠어. 사이하라 군이 그렇게 말한다면. 자, 그럼 식당으로 가면 되는 거지? 쇽. 빠르죠? 이루마 씨가 의자에 몸을 젖히며 앉아있다. 마침 혼자인 것 같아.
ねえ。
이루마 씨, 좋은 아침.
け。
아, 누군가 했더니 절벽 가슴 아카마츠구나. 아침부터 처참한 가슴 달고 다니지 말라고. 좋아. 지금껏 안 들은 걸로 하자.
えっと。
저게 말이지, 이루마 씨에게 부탁이 있어. 그렇지, 사이하라군?
そうだね。
어, 어. 실은 이루마 씨가 만들어줬으면 하는 물건이 있어. 학원 건물 일 층에 있는 창고에서 카메라와 방범 센서를 찾아냈는데 그 두 개를 개조하고 합쳐서 자동으로 촬영해주는 카메라를 만들어줄 수 없을까? 모션 센서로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해 자동으로 셔터를 눌러주는 카메라를 말이야.
は？
그런 걸 어디다가 쓰려는 거야?
えっと。
그게 모노쿠마 감시야. 저 녀석들을 감시해서 뭔가 정보를 얻을 수 없을까 해서 말이야. 와, 잘, 이유를 아주 잘 만드는걸?
うん。
그, 그래 그래. 모노쿠마 감시에 쓰려고 해. 저기 이루마 씨 부탁해. 다 함께 여기서 나가기 위해서라도 이루마 씨의 도움이 필요해.
なるほどな。
과연 잘 알았어.
メス豚。
대답은 no다.
え？
뭐?
あのな。
하찮은 평민이 이 몸에게 부탁하다니 뻔뻔하다고.
はっは。
그러고 보니 너희 전제, 전생은 잡초아냐? 그래서 아직 사람의 예의를 모르는구나.
クズども。
이번에는 특별히 용서해줄 테니 이 몸의 앞에서 꺼져. 서두르지 않으면 제초제를 뿌려주마.
생각하고 움직인 것이 아니라 몸이 멋대로 움직여졌다. 응?
お願い、イルマさん。
어머! 무릎을 꿇었네요. 뭐 이렇게 놀래?
私はどうしてもみんなでここから出たいんだよ。そのためにはイルマさんの協力が必要なの。だからお願いだよ。お願いします。
赤松さん。
サイハラ君。
어머! 사이하라도 무릎을 꿇었네요.
僕からもお願いするよ。今はどうしても入間さんの力が必要なんだ。だから頼むよ。な、なんだよてめえら。ど、土下座なんかやめろよ。
일본에서 그 무릎을 꿇는 걸 도게자라고 하죠.
ううん、やめないよ。イルマさんがやってくれるって言うまでは私は土下座をやめないからね。ずっといつまでも永遠に土下座し続けるから。
な、なんなんだよ。土下座を脅しに使うやつがどこに。
여기 있나?
わ、わかったよ。やればいいんだろ。
해준대. <laughs> 무릎을, 무릎을 꿇는 것에 약한 아이였구나. 은근히 착한 거 아니야, 얘?
え、本当に？
나는 나도 모르게 이루마 씨의 손을 잡았다. 음, 손 잡는 것, 손 잡는 것 정도로 뭘 그래?
ううん。
고마워. 이 은혜는 평생 갚을게. 여기서 나간 뒤에도 계속.
べ、別に。
딱히 너희를 위해서가 아니야. 마침 안뜰에 있는 이 몸의 연구교실이 개방된 것 같아서 쓸만한지 확인해보자고 생각했었어.
えっと。
그보다 언제까지 더러운 손으로 만지고 있을 거야. 여자에게 손을 잡혀봤자 기분 나쁠 뿐이라고.
あ、
아, 미안. 무심코 기뻐서.
うーん。
근데, 아, 근데 이루마 씨는 항상 이렇게 손이 땀으로 차 있는 거야?
なんなの？
그런 것보다 이 몸의 마음이 변하기 전에 어서 그 카메라랑 방범 센서를 가지고 오라고. 안뜰에 있는 이 몸의 연구교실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이루마 씨는 휘청거리는 발걸음으로 식당에서 떠났다. 다행이야. 안 되는 건 아닐까 했는데 설득은 잘 된 것 같네.
じゃあ。
그럼 바로 창고로 갈까? 카메라랑 반, 카메라랑 방범 센서를 회수하자.
창고 들렀다가 저 제 연구교실로 가면 되는 거죠? 와, 도게자 자존심 상하지만 한 번쯤 해볼 만한 거구나. 이거 뭐야? 여기 카페테리아. 창고.
うん。
어, 이만큼 넓으면 목적인 물건을 찾는 것도 고생이겠네.
それは。
아, 괜찮아. 카메라와 방범 센서의 위치는 알고 있으니까. 내가 가지고 올 테니까 아카마츠 씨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도 괜찮아.
うん。
응, 그래? 그렇게 말하곤 사이하라 군은 창고 안쪽으로 걸어갔다. 뭐야? 매트. 매트가 쌓여있어. 체육 수업에 사용하는 거라고 생각한다면. 그래도 수업을 받을 일도 없고 이걸 사용할 일은 없을 거야. 매트. 허들. 허들이네. 학교니 있어도 이상할 건 없지만 여기는 우리 학교가 아니야. 한시라도 빨리 나가야 해. 허들도 있고. 무선 조종 헬기? 무선 조종 헬리콥터? 학교 창고에 왜 이런 물건이 있는 거지? 이상하군. 포환? 이 나무 상자 안에 들어있는 건
아,
이건 쇠공? 투포환 같은 거에 사용하는 것 같은데. 시험 삼아 하나를 들어보니 묵직한 게 상당히 무게가 있었다. 이렇게 무거운 물건을 던진다니 포환 던지기 선수는 굉장하구나.
あれ？
아카마츠 씨, 뭐 하고 있어?
아,
아, 사이하라 군, 벌써 끝난 거야?
うん。
어, 이게 카메라야. 세 대 정도 있으면 충분하려나?
에?
어, 일회용 카메라? 그걸로 괜찮은 거야?
えっと。
창고에 있는 카메라가 이것뿐이었어. 하지만 제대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괜찮아. 그리고 필름 현상이 또 이, 이 창고에 있으니까 현상 걱정도 없고.
ふん。
뭐 문제 없다면 상관없지만.
まあ。
일단 카메라는 세 대 정도 있으면 충분하려나? 그리고 이게 방범 센서야. 이쪽 센서가 움직임을 감지하면 이쪽 수신기가 소리를 내는 구조로 되어 있어. 이것도 카메라랑 같이 세 대 가져갈까?
そっか。
그나저나 방범 센서까지 있다니 과연 무식하게 넓은 창고 같네. 창고답네.
아,
아, 카메라는 내가 가지고 갈까? 배낭에 넣어둘게.
들어있는 건 악보랑 여벌조끼 뿐이니까 아직 공간은 있을 거야.
じゃあ。
그럼 부탁할게. 나는 사이하라 군으로부터 세 대의 일회용 카메라를 받고 나서 거기서 잠시 멈췄다. 왜? 응? 정말로 이런 카메라로 괜찮은 걸까? 애초에 이 카메라로 주모자의 사진을 찍고 모두를 설득했다고 해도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 만약 주모자가 돌변한다면 문단 무용으로 에구이사루에게 습격당해 버릴 텐데 정말 이 계획으로 모두를 지킬 수 있는 걸까? 다 함께 여기서 나갈 수 있게 되는 걸까?
あれ？
아카마츠 씨, 무슨 일이야? 이루마 씨의 마음이 바뀌기 전에 돌아가야 해. 정신이 들자 사이하라 군은 이미 창고 문에서 나가려고 하던 참이었다.
あ。
아, 미안, 미안. 나는 손에 든 물건을 배낭에 담고 서둘러 사이하라 군의 뒤를 따라갔다.
じゃあ。
그럼 이루마 씨의 연구교실로 갈까? 안뜰에 있는 건물이 아닐까 싶은데.
へえ。
아, 안뜰 계단을 내려가면 앞에 보이는 건물 말이지? 그렇게나 컸구나.
ふん。
음, 내 연구교실은 평범한 교실이랑 똑같이 줄지어 있는데.
まあ。
뭐, 그건 지금 상관없지 않아. 별로 사이하라 그 교실도 넓지 않죠? 를 볼게요. 스스로를 믿지 않고. 여기다! 아하! 여기다! 똑똑 하고 내가 노크하니 곧바로 맹렬한 기세로 문이 열렸다.
カネンブス。
늦잖아. 천재의 일 분 일 초도 낭비하게 하지 말라고.
아, 벌써 원래 성격으로 돌아왔니?
クズども。
임마, 어서 꺼낼 물건 꺼내. 이 몸의 황금 뇌세포를 기다리게 하지 말라고.
えっと。
어, 어, 이것들인데. 나는 배낭에서 세 대의 카메라를 꺼내 그것을 이루마 씨에게 주었다.
あ？
채, 일회용 카메라잖아.
うーん。
아무리 이루마 씨라도 일회용 카메라 개조는 어렵겠지?
はあ？
뭐? 너는 철새 동호회 회원한테 철새 말고 다른 새도 셀 수 있다고 묻는 거냐? 당연히 식은 죽 먹기지. 이거 무슨 비유야 이거? <laughs> 무슨 비유지? 철새는 갑자기 왜?
じゃあ。
그럼 여기 방범 센서도 줄게.
なるほどな。
그러니까 이 카메라와 방범 센서를 조합해서 자동으로 촬영하는 카메라를 만들라는 거지?
えっと。
그런데 한 대만 방범 센서 기능을 남긴 채 그것과 연동해 촬영하는 카메라를 만들 수 없을까? 즉, 센서가 움직임을 감지하면 수신기의 경보도 울리면서 동시에 카메라도 촬영되는 그런 장치가 필요해. 그 말을 들은 나는 살그머니 사이하라 군의 귓가에 속삭이며 물어보았다.
えっと。
그건 어디에 쓰려고?
それは。
그 움직이는 책장에 설치할 거야. 그러면 우리가 떨어진 장소에서 감시하고 있어도 수신기만 가지고 있다면 누군가가 책장을 움직였을 때 수신기의 경보도 울려서 그걸 알 수 있잖아. 게다가 그때 그 센서와 연동한 카메라가 책장을 움직인 누군가를 촬영해주는 거야.
うんうん。
아, 그렇구나.
てめえは。
어이, 뭘 소곤대는 거야?
ううん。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いいかな。
지금 부탁한 것도 포함해서 자세한 내용은 여기에 전부 써뒀어.
うーん。
센서가 감지하면 자동으로 촬영하는 카메라 두 대랑 센서가 자, 감지하면 수신기의 경보도 울림과 동시에 카메라 촬영을 하는 장치인가?
おう。
그래서 언제까지 만들면 되는 거야?
えっと。
내일 아침까지 가능할까?
うるせえ！
귀간 묶기 당한 상태라도 촌농을 맞고 있더라도 이런 건 식은 죽 먹기지. 뭔 소리야? 그렇게 큰 소리를 치면서 이루마 씨는 난폭하게 문을 닫았다.
うーん。
어째서 마조적인 예를 든 걸까? 아, 저거 마조야? 헉, 어머!
じゃあ。
어쨌든 이걸로 어떻게든 될 것 같네. 이 다음은 카메라 개조를 기다리는 것뿐이야.
ねえ。
아카마츠 씨, 왜 그래?
ううん。
아니, 이런 계획을 떠올리다니 사이하라 군은 정말 굉장한 탐정이구나 해서.
え？
어? 또 나의 몸을 베베 꼬게 만드네, 베베.
あのね。
실은 말이야, 처음 만났을 땐 솔직히 믿음직스럽지 못할 것 같다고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의지하고 있어, 탐정님.
う、うん。
어, 어. 거기서 우리는 일단 헤어져 각자의 개인실로 돌아가기로 했다. 또 자유행동 시간인가?
Time limit은 내일 밤 시간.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는 건 오늘이 마지막일 거야. 마무리 못한 일이 없도록 해야지. 어... 란타로 한 번 더 가죠. 란타로가 뭐 좋아하는지 모르겠네. 아, 란타로가 타피오카 주스 좋아한대. 어디 있을까? 교실 C에 있네.
ていうか、
그러고 보니 아카마츠 씨의 연구교실이 개방되지 않, 않았습니까? 내 연구교실도 찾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재능도 알 수 있을 텐데 말입니다. 아까 그 꽃 모양 다 채우면은 뭔가 이벤트가 발생하지 않을까? 어떻게 하지? 아마미군과 시간을 보낼까?
いいっすか？
미쳐야 본전이니 내 연구교실이 없는가 찾아보고 싶습니다. 괜찮다면 함께하지 않겠습니까? 아마미군과 재차 학교 내부를 탐색하며 시간을 보냈다. 아마미군과 조금 사이가 좋아질 수 있었던 것 같다. 아마미 란타로에게 선물을 가겠습니까? 선물합니다. 타피오카 주스 뽑았던 것 같은데. 아, 못 뽑았네. 이런. 아, 있다 있다 있다.
ああ。
재밌는 걸 갖고 있네요. 어디서 얻은 겁니까?
もしかし て。
아, 이걸 나한테? 선물입니까? <laughs> 기쁨다. 자신의 재능도 모르는 나 같은 녀석한테 친절하게 대해줘서. 뭐야, 끝이야? 아직 밤까지는 시간이 조금 있어. 다른 애들의 모습이라도 보러 갈까? 아, 또네. 또 란타로 갑시다. 아싸. 도서관. 란타로는 책을 좋아하는구나. 맨날 도서관에 있네.
책 따위, 책 따위, 책 따위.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발걸하죠?
うん。
Time limit은 내일 밤 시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하지? 아마미, 아마미 군과 시간을 보낼까? 네.
いいっすか。
지나치게 생각해도 좋지 않습니다. 잠시 휴식에 어울려주지 않겠습니까? 근데 아까는 왜 좋은 거 줬는데 어, 인연의 조각 안 줘? 아마미 군과 안뜰을 산책하며 시간을 보냈다. 아마미 군과 조금 사이가 좋아질 수 있었던 것 같다. 아마미 란타로에게 선물을 건네겠습니까? 선물을 건넵시다. 인연의 조각 왜 안 주는 거냐고 대체. 잠깐만. 아마미가 뭘 좋아하는지 볼게요. 불사의 술 후리. 어, <laughs> 아까 이상하게 내가 비웃었던 술 좋아한대. 이거 줄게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건 겉모습 이상으로 좋은 거군요. 받아도 좋습니까? 언젠간 내가 보답하게 해주길 바랍니다. 제법 드문 걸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똑같은 대사. 어머! 아무것도 발생하지 않아. 밤시간? 이제 하루 남았다. 쟤는 아직도 술 안 깼냐?
お知らせだよ。
야! 사이쇼 학원 방송부에서 안내드립니다.
午後じゅうじになったで。
오후 열 시가 된기라. 너희들의 마지막 밤시간일지도 모르지.
ダメよ。
살인게임 같은 건 잔혹하니까 안 돼. 마지막 밤도 힘내서 참아줘.
わかった。
아, 갑자기 전부 알았어. 아주 벌써 전부 알아버렸어. 아, 알겠어. 알겠다고. <laughs> 이제 됐으니까. 이제 전부 알았으니까.
貴様らは。
자신의 얼굴을 봐주세요.
あれは
눈은 확 치켜뜨고 있고 얼굴은 붕 떠있잖아.
わかった。
그거 미쳐있는 얼굴이야. 그 네 얼굴이야.
うーん。
왠지 모노키드의 상태가 이상하네. 벌꿀을, 벌꿀을 너무 빨아서 이렇게 된 걸까?
고맙습니다.
마지막 밤 시간이라. 하지만 마지막 하루인 건 아니야. 단지 여기서의 생활이 끝날 뿐이니까. 내일 밤 나는 모두와 함께 여기서 나갈 거야.
うん。
그렇게 약속했으니까 다 함께 여기서 나가서 친구가 되자고 말이야. 쟤네한테는 벌꿀이 술인가 봐.
모노쿠마 극장. 아, 고양이야? 요즘 것들은 고마워라는 말을 못한다는 둥 그런 소리를 들은 적이 있는데 그건 어른들이 제대로 고마워의 의미를 가르쳐주지 않은 탓이잖아. 자신에게 뭔가를 해준 상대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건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그러면 상대는 기쁜 마음이 돼서 또 뭔가 이득이 되는 일을 해줄 테니까 말이야. 즉 고마워는 잘해준 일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다음에도 잘해달라는 잘, 그 다음에도 잘해달라는 기대의 의미도 담겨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고마워라고 말하면 말할수록 주변 사람들을 잔뜩 이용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므로 마구마구 고마워라고 말해서 마구마구 자신에게 득이 되는 일을 하도록 만들자.
뭔 소린지.
아침!
오늘 그 해결까지 볼라 그랬는데 저 전에
おはくま。朝はちじになったで。
사이쇼학원 방송부에서 안내하는 기라. 송사리들 아침 여덟 시가 됐다.
ドキドキする。
아, 드디어 time limit의 날이네. 어떻게 될지 두근두근해.
大丈夫。
괜찮아. 살인게임 같은 건 안 하는 편이 지옥에서도 행복하게 될 수 있을 거야.
何言っとんねん。
지옥에 간다는 전제잖나.
<laughs> ありゃ。
저기 모노키드, 저기서 마음껏 벌꿀이라도 마시지 않을래?
バイクマ。
또! 진짜 뉴단간이 되게 어, 길다.
결국 time limit 날의 아침을 맞이했다. 알고 있었는데 역시 한숨도 잘 수 없었다. 나는 양뺨을 두드려서 기합을 넣으며 힘차게 침대에서 일어났다.
よーし。
좋아, 우선 사이하라 군의 방에 가자. 함께 주모자를 밝혀내는 거야.
사이하라한테.